다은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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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혹시 정다운이 못 봤니?
아빠!
다은아, 아, 내가 너무 늦었지? 아빠가 진짜 미안해. 어, 너 없어진 줄 알고.
내가 앤가? 걱정 마. 우리 아빠 나 없으면 못 살잖아.
어, 어.
아빠 심장이지.
아현동 오가 쓰레기통. 주문을 외워봐. 항상 머릿속으로 끝날 때까지는.
끝난 게 아니다.
한 시간 후면 도착할 겁니다.
예. 한채진군 유괴 사건 아시죠? 다은 씨는 형사법상 공소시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?
저는 공소시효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어린이를 상대로 한 유괴 살해범은 법정 최고형을 받아야 하고 끝까지 처벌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사형을 구형하고 반드시 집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될 것 같아. 야, 혹시 니네 아빠 좀.
아빠?
어, 다은아.
더운데 시원한 거 한 잔 마시고 가.
아무튼 다은이는 제가 지키겠습니다.
내가 지키네, 다은이. 네? <laughs> 농담이에요.
합격자 명단에 귀하의 번호는 없습니다.
불합격된 사유에 대해서 정확한 면접 때 특별히 실수 같은 것도 안 했고요. 아니, 평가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. 여보세요?
다은아, 그만해, 그만해.
아, 오랜만에 한 판 어때? 일주일 설거지 콜?
하면서 나한테 덤벼.
시작. 나 안 해. 요즘 이 영화가 공소시효 때문에 이슈라서.
못 들어와.
혹시 지금 저한테 화내는 겁니까? 애는 어떻게 돼도 상관없어요? 예. 아이는 굶기겠습니다. 끝나는 그 순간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
분명 범인한테 가족이 있으면 목소리 듣고 바로 알 텐데.
야, 다은아, 진짜 미안한데. 야, 얘네 아빠 목소리랑 좀 비슷한 것 같어?
야, 그래 보라야. 나랑
유괴범이랑 그런 것도
그만해.
여보세요? 그러니까 닥치시고.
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는 거야? 입맛이 없네. 나 좀 잘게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했지?
전 국민을 안타깝게 했던 고 범인의 목소리가 공개되면서 제보가
야, 내가 진짜 미쳤었나 봐. 아, 이놈의 주랄 그냥.
그날은 내가 좀 예민했지 뭐.
우리 아이도 하더라. 일촌 여자 만나느라 아주 눈 징그러 징그러.
어?
괜찮아. 다 이해해.
야, 근데 미행은 해봤어? 아니요.
아, 잠깐만요. 술 많이 드신 것 같은데 대리 필요하시면.
에, 아저씨가 뭔 상관이야. 내놔. 내놔! 네가 뭔데 존나 열받게 지랄이야!
아.
어? 뭐?
야! 이분 딸내미다.
야! 야!
괜찮아. 어?
이제 앞으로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아가씨는 앞으로 성질 좀 죽이시고.
또 안 해요. 근데
구치소 밥 한번 먹.
다 제 잘못입니다. 우리
나한테 기대. 아저씨 언제 이렇게 흰머리가 늘었대?
이팔 청춘에 너 하나도 빡세.
힘들면 하지 마.
그게 내가 사는 이유인데.
정순만 이십육 세 대학원 졸.
누구세요?
그냥 좀 아는 사람? 나 무서운 사람 아닌데. 진짜 무서운 사람은 따로 있는데. 이거 아빠한테 꼭 좀 전해줘.
잘 모르겠는데? 문자로 번호 좀 보내줘.
Long time no see. 근데 병원비가 없네?
다시 안 나타나기로 약속했잖아.
기억 안 나는데? 따님이 참 예쁘게 컸더라. 내일까지 안 보내면 죽는다.
그 사람 맞지, 심. 지금 뭐 하시는 거?
어이, 딸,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? 구님 놔, 씨발.
나가서 얘기하자.
이게 뭐야? 지금 마누라 제사 지내는 거야? 너, 놔, 씨발. 씨발, 내가 아주 지옥을 만들어줄게. 돈 이거 뭐고 다 풀어.
한 번만 더 우리 집에 얼씬거리면 죽는 수가 있다.
나한테 좀 잘해봐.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잖아. 갖고 가서 다은이 깎아 하나 사주쇼.
줄 수 있는 건 이게 다다.
다은이가 엄마 얘기를 알 앞으로도 쭉 행복할 수 있을까?
이 남자 전과 기록이랑 이 여자 사망 기록 좀 알아봐줘.
더 만들어 볼 테니까 기다려.
네, 야, 사건 때문에 정신이 하나도 없다. 내가 보기에는 가족들이 숨겨주고 있는 거 아닌가 싶어.
하나! 나 이거 알아내는데 진짜 힘들었다. 정순만이 이거 전과 기록이 장난이 아니네. 절도, 폭력, 사기. 뭐 보통 이런 케이스의 인간들을 그냥 잡범이라고 하지. 이 신미옥 씨도 알아봐 달라며. 이 여자 안 죽었던데?
동명이인 아니고.
이쁜 따님께서 우리 누나 찾으러 왔네?
엄마 만나게 해줘요.
그다음에
애가 배탈이 났네요. 왜 화내는 겁니까?
이거 누군지 알죠?
귀 아프니까
가만 있어봐.
가자니까. 네?
나!
너는 엄마라고 할 자격도 없어.
그래서 이렇게 살아있는 엄마를 죽였어요, 여태까지.
아빠는 진짜 다 널 위해서.
알아. 근데 좀 무서워.
그래도 상관없어요?
똑같지. 웃음소리. 아빠가 맨날 나한테 하는 말 있잖아. 끝날 때까지.
끝난 게 아니다. 끝나는 그 순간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
아빠야?
요기베라가 했던 말이야. 어떻게 나한테.
아빠야?
아니야, 진짜.
진짜 아니냐고.
아니야.
정순만, 정순만 대받은 사람! 국가 삼범의 한상수 산부인과에 진료받는 기록도 있어. 거기 사이도 유산했고.
형, 이거 오랜만에 보지?
너 이 새끼.
난 알 수 있어요. 제가 누... 고려.
저도 여기서 태어났거든요. 여기.
기억이 나네요. 병원에서 분만하신 건 아닐 겁니다. 그래서 유산됐어요. 결국엔 성공하셨구나.
뭐야, 정순만. 너랑 무슨 관계야?
아, 진짜 몰라요.
새끼, 너 이거 범인 은닉죄야.
목소리 말고 다른 건.
저한테 지령을 보낸 쪽지요. 당시에 필적을 감정해보니까 초등학생이 쓴 거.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애를 공범으로 만들고. 저.
자신 있어?
오늘은 어려운 걸로 좀 내봐.
아현동 고가역.
왜 그래? 나한테 시킬 게 없어서 이딴 걸 시켜? 똑같이. 아빠가 맨날 받아쓰기 불러줬잖아. 가면 혼자지 왜 나까지 끌어들여서 범인을 만들어. 난 이 쪽지랑 편지 가지고 경찰서에 갈 거야.
병원부터 가자.
그 유력한 용의자가 나타났다고 해서 정순만인가?
정순만이요?
누구세요?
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.
나 알잖아, 당신.
왜 이러십니까?
숨만 쉬는 건 너도 알 수 있다고!
생명에 큰 지장은 없을 겁니다. 우리가 아버님 신원조회한 게 수사팀으로 넘어갔대.
확실해요, 그 자식. 내가 십오 년.
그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게 있어서 목소리를 확보한다 해도 몰라요. 그 백 퍼센트 일치 나오기 힘들 수도 있고. 야. 야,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네가 끝까지 나면 지켜.
네, 경찰이 고 한채진 군 유괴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를 검거했습니다.
너희들한테 정말 미안해.
우린 지금은 좀 혼란스럽게 얼굴 보면 서로 피차 힘드니까 교수님도 너 추천서 써주신 것 때문에 걱정.
진짜 아니지?
네.
다행히 고려일보에선 전혀 모르는 것 같으니까 흔들리지 말고 면접 잘 봐.
이대로 깨지 마. 차라리 일어나지 마. 난 이제 어떻게 살아?
의심은 진작부터 했어요. 이때쯤 아빠가 유괴범이라고 확신도 했고.
아니요.
기억나는 게 좀 있다면서.
제가요?
진짜 맞는 거야?
부정을 안 했어요.
맞다고도 안 했잖아요.
작정을 하셨네, 잡아떼기로.
정 형사님, 정순만이 깨어났답니다.
채진이가 도와주네요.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.
어차피 목소리 따면 다 끝나. 그냥 사실대로 말해. 아, 니들이 인간이야.
저한테 화내는 겁니까?
좀 더 크...
뭐 하는 겁니까?
씨가 화끈하게 숨겨주시고 평생 공범으로 쭉 살겠다고? 그게 평생 지옥 같거든. 우리 누나처럼. 씨. 야, 니네 엄마 오늘 내일 한다? 병원에 좀 와봐라. 꼭 해줄 얘기가 있다네.
정다은입니다.
정다은 씨는 왜 기자가 되려고 해요?
범죄 사실을 부인하고 있는 것.
아버지가 범인이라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?
다은아, 걱정하지 마. 절대 아니야.
엄마가 많이 안 좋으세요.
법 결과 나올 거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.
지금 저한테 화내는 겁니까?
애가 배탈이 났네요.
귀가하셔도 됩니다.
왜 그랬어? 왜 그런 짓 했냐고.
다 밝혀졌잖아.
왜 유괴했냐고. 그 아이한테 왜 그랬냐고. 아, 다 기억난다고. 여기 어딘지 알지? 그러니까 나한테만큼은 사실대로 얘기해줘. 어차피 이제 다 끝났잖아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잖아.
그동안 고생했지. 이제 다 끝났어.
용서라도 빌어. 잘못했다고. 용서라도 빌어.
던져버린 그 애한테 잘못했다고 용서라도 빌어. 우리 같이 죽어버리자.
다 너 때문에 그런 거야.
아빠 모르는 사람이야. 정순만 씨 딸 아니야.
택배차와 승용차가 충돌 후 강물에 빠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
언제 깨어난대?
기억 없다는데요.
그동안 지은 죄를 뉘우치고 사실대로 고백하십시오.
추악한 비밀을 오랫동안 침묵했습니다. 한때 사랑했던 사람이 아이를 유괴했습니다. 유괴한 아이를 지금까지 계속 키웠습니다.
이십육 년 전 윤미선 양 유괴 사건. 미선이 아직 살아있습니다.
우리 딸, 내가 널 얼마나 힘들게 얻었는지 알아? 이제부터 아빠 인생은 다 너한테 바친다.
미선이 신생아 팔찌 내가 갖고 있는 거 알지? 그냥 행복하게 살아야지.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? 형 잘하는 거 있잖아, 그거. 그거 한번 다시 하면 안 되나?